대표님 오늘 어디 가시는 건지.
어, 부티플 유튜브 채널에 촬영이 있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설레요. <laughs> 요즘엔 좀 많이 촬영하고 있는데 또 그 각 채널마다 또 그 구독자 층들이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또 제가 가서 또 도움이 드려야 될 텐데 그것도 다른 말씀을 또 드리려고 준비도 많이 했고 그래서 좀 설레기도 합니다. 어, 부티플은 부의 배수를 늘리자 이런 것을 모티브로 경제 채널이에요. 그래서 그 채널에 가서 제가 어떻게 또 투자를 했는지 이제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. 어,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왜냐면은 이제 제가 어, 뭐 원룸에서부터 뭐 임대 아파트, 그다음 뭐 분양권 이렇게 아파트 매입하고 또 건물 사기까지 제가 이렇게 해온 것들이 사실 지나고 보면은 아, 더 빨리 했으면 좋았겠다 막 이런 생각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, 어, 타 채널에 계속 출연을 하고 있고요. 어, 재밌습니다. 노하우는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방향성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는 것 같아요. 네. 너무 바쁜데 어, 또 이렇게 바쁜 게 제가 재밌으니까 또 하는 일이고, 이게 유튜브라는 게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이런 숫자가 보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댓글들도 달아주시고, 그래서 정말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바로 다 들어가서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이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. 십만? 유튜브? <laughs> 너무 큰 꿈인가요?
아니요, 너무 소박하신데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저 이십만 원 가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이 원동력은 어, 우리가 같이 지금 하고 있는 우리 회사 식구들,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물어봐 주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네. 네, 정말 최근에 컨설팅 문의도 굉장히 많고 강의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아져서 아, 더 열심히 잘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우리 멘토들과 이렇게 어, 간식 사들고 <laughs> 갑니다.
오늘도 선물 진영쌤?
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고. <laughs>
진영쌤, 산타세요.
어, 구체적으로 딱 하나만 꼽는다면은 어떤 재테크를 하는 게 좋을까요?
음,
그래서 좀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때 제가 매입했을 때 평당가가 역삼동 육천만 원대였어요. 그 이 고금리 시기가 지나면 호황기가 올 거거든요.
네, 지금까지 김진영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뭐 부동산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주식 채널도 하고 있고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수많은 분들을 모셨어요. 모셨는데 어, 가장 가족들도 많이 <laughs> 모셔오시고 그 다음에 또 양손 두둑하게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무엇보다도 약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안 좋잖아요. 근데도 불구하고 약간 긍정 에너지가 많이 뿜어져 나오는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감동을 받았고, 경험담을 베이스로 워낙 또 진솔하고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, 이런 것들이 정말 투자자들한테 내지는 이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한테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요. 어, 계속해서 이제 뭐 채널 운영하시고 좋은 정보 제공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꾸준히 보신다면 분명히 이 진영 쌤과 함께 좋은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네요. 다음에 한번 더 모시겠습니다.
이제 고금리 시기에 지금 가장 이제 이슈인 게 금리잖아요. 그래서 그 금리 시기에 어떻게 또 해야 되는지 또 그런 걸 또 오늘 좀 새롭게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네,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아, 네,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저 편하게 대화하고 나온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강의장이 이렇게 촬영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익숙했습니다. 네. 요즘 이렇게 많이 이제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광이고요. 어, 또 제가 또 좋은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